안녕하세요. 저는 타이입니다.
그건 뭐예요?
망치요.
망치요?
네. 뚝배기.
<laughs> 뚝배기는 또 어디서 배웠어?
아니, 뚝배기 했다고.
응?
뚝배기 했다고 했잖아.
이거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그때 했던 그 지렁인데 아직도 이렇게 안 컸네요.
아, 그때 그 애벌레 아직도 키우고 있는 거예요?
네.
많이 큰 거 같은데?
방학이 이제 해요. 방학하면 얘가 이제 나방 되겠지? 나방 해도. 아, 좀 하지 마세요. 해요.
어, 아저씨는 누구세요?
뚝배기. <laughs>
뚝배기는 어디서 배웠냐고? 응?
뚝배기. 내가 그냥 알 거야.
혼자 알았다고?
응, 뚝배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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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
안녕히 계세요. 이제 안, 이제 끝!
아, 그냥 형탁이 하던.
아니야. 효인아, 영탁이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 무너뜨릴 거야. 안녕.
안녕히 가세요.
애벌레 뚝배기. 얘도.